짜잔! 짜잔 리뷰. 이게 뭘까요? 이게 뭘까? 장착 좀 하고. 이게 왔어요. 뭐가 왔어. 난 내가 빤스를 산 줄 알았어. 라지. 빤스? 이게 뭐지? 내가 수영복 바지 샀나? 했는데 이게 이거로구만. 이게 아우 기름을 엄청 먹어요. 치킨 먹다가 조금 떨어뜨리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기름 먹어버려가지고 요걸 샀어요. 가격은 잘 모르겠고. 이렇게 깔끔하죠? 한번 빨아서 써야 되나 싶기도 한데 원래 이런 걸 좀 빨아서 쓰는 게 좋다고 해요. 이것들도 섬유에서도 뭐, 아, 여기 막혀있다. 빼야 되는데 이거. 이 섬유에서도 포름알데히드가 나올 수 있다고 해서. 아야, 어떻게 빼냐? 구멍이 있을 텐데. 아하하하! 아씨, 안 들어가네. 아, 다 벗겨지는. 아이. 사람은 도구를 쓸 줄 알지. 찢어 먹을까봐 무섭다. 짜잔. 이렇게 나왔고, 이제 밑에서 묶어주면은 될 것 같아요.
됐다. 아! 상관없지 뭐. 대충 묶어줍니다. 이걸 위에서 묶어야 되는구나. 좀 다시 묶어야 되겠다. 이거 너무 별로다. 아, 안 풀려. 아, 원래 내일이랑 모레 일본 가려고 했는데 친구 가게가 너무 바쁘다고 사람 다 그만뒀다 해가지고 일본을 못 가게 됐어요. 그래서 내일이랑 모레 너무 심심할 것 같아. 뭐하지? 됐다. 두 번 묶고, 일단 두 번 묶고, 아야, 하하, 좀 위에서 두 번 대충 묶고, 그다음 한번 꼬아서 안 풀리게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다. 만 간단하게 묶어주시고, 이쪽도 뒤에서 깔끔하게 그렇지, 두 번 묶어주고. 대충 하고 싶다. 정말 힘드네. 대충 할까? 야! 옳지, 됐다. 대충 합시다, 대충. 아이, 손에 다 묻잖아.
됐다. 아니 기서아, 대충 해도 돼. 이런 거는 대충 해. 어우 정말. 아니 대충 하라니까. 아, 냄새난다. 빨아서 쓸 걸 그랬나? 훨씬 예쁘다. 이거 살 때 원래 이렇게 검은색으로 살라고 했는데 검은색이 매진인가 그래가지고. 훨씬 나. 예뻐. 예뻐, 좋아. 그래, 초록색 좀 별로였어. 이게 기름때 좀 먹어도 이건 벗겨서 빨아도 되고. 아, 기름 다 묻은 거 봐. 검은색이라 티 안 나니까 안 빨아도 되고. 짜잔 리뷰 끝! 저건 뭘까?